롯데 자이언츠의 신인 내야수 이호준 선수가 8월 들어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이며 팀의 새로운 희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호준은 8월 26일까지 월간 타율 0.348, OPS 1.140을 기록하며 물오른 타격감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지난 20일 잠실에서 열린 LG 트윈스전부터 선발 유격수로 나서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했고, 이 기간 동안 2홈런 5타점, OPS 1.254라는 눈부신 성적을 남겼습니다. 하이라이트는 21일 LG전에서 나왔습니다. 상대 투수 요니 치리노스의 137km 포크볼을 정확히 받아쳐 우익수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터뜨린 것인데요. 이 장면은 현장을 찾은 팬들은 물론 김태형 감독까지 웃음을 짓게 만들 만큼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대구 출신인 이호준 선수는 옥산초, 경운중, 대구 상원고를 거치며 고교 시절 66경기에서 통산 타율 0.331을 기록했습니다. 안정적인 타격과 더불어 넓은 수비 범위, 날카로운 송구 능력을 인정받아 2024년 신인 드래프트 3라운드 23순위로 롯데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우투좌타 유격수인 그는 데뷔 이후 꾸준히 수비에서 강점을 드러내며 팀의 신뢰를 얻어왔습니다. 지난해 7월 13일 KT전에서 대주자로 처음 1군 무대를 밟은 뒤 후반기 12경기를 소화하면서 김태형 감독의 믿음을 굳혔습니다. 올해 역시 여러 차례 호수비 장면을 연출하며 팬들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현재까지 시즌 성적은 82경기 타율 0.252, 2홈런, 17타점, OPS 0.786. 수비에 자신감을 보이는 그는 타격보다 수비에서 더 많은 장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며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8월 들어 박찬형 선수와 함께 타선의 중심축을 형성하며 팀 공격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신인답지 않은 침착한 플레이와 꾸준한 활약으로 롯데 자이언츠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독립리그 선수였던 박찬형이 이제는 롯데 자이언츠의 리드오프로 자리 잡으며 팀의 가을야구 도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올해 5월 화성 코리요와 불꽃야구 무대를 거쳐 롯데 유니폼을 입었을 당시만 해도 박찬형 선수에 대한 관심은 그의 이력에 쏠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타격의 팀 롯데를 이끄는 중심 타자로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1군 무대에 복귀한 뒤 단 9경기에서 12안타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8월 한 달간 타율은 무려 5할 2푼 1리, 23타수 12안타를 기록했고 이 가운데 2루타 6개와 3루타 1개가 포함돼 장타율은 8할 7푼에 달했습니다. 시즌 타율도 3할 9푼 7리로 4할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의 뜨거운 활약은 팀의 12연패 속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사실 박찬형 선수는 지난 6월부터 한 달가량 1군 무대에서 꾸준히 출전하며 4차례 멀티히트 경기를 만들어내는 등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김태형 감독 역시 퓨처스 무대에서보다 1군에서 더 잘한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수비에서도 부드럽고 안정된 글러브질로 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독립리그 시절부터 선배들의 극찬을 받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2군을 거쳐 돌아온 이후에는 공수 양면에서 한층 더 발전한 모습입니다. 지난 24일 창원 NC 다이노스전에서는 5타수 4안타 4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12연패 사슬을 끊어냈고, 이어 26일 부산 KT 위즈전에서도 4타수 3안타를 몰아치며 리드오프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활발한 타격감의 비결에 대해 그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태형 감독이 스윙을 앞에서 가져가야 한다는 조언을 해주었고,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완한 결과 타격 밸런스가 한층 좋아졌다는 설명입니다. 박찬형 선수는 전반기에는 몸쪽으로 떨어지는 변화구에 약점을 보였지만 이병규 코치와의 훈련을 통해 문제점을 찾아내고 빠르게 극복했습니다. 수비 역시 박정현 코치와 꾸준히 기본기를 다지며 1군에 걸맞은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팀의 긴 연패 속에서 그의 활약이 주목받지 못한 점은 아쉽지만 박찬형 선수는 개의치 않는 모습입니다. 그는 나는 내 위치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고 팀이 더 높은 곳으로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며 담담하게 웃음을 지었습니다. 처음에는 하위 타순에서 경기에 나섰던 그는 이제 테이블 세터를 거쳐 최근에는 3경기 연속 리드오프로 선발 출전하며 타선의 앞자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드오프의 자리에 특별한 의미를 두기보다는 자신의 스타일대로 집중력 있게 공을 노려 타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박찬형 선수는 팀이 필요로 할 때 집중해서 경기에 임하는 것이 내 역할이라며 마지막까지 팀의 가을야구 진출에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다고 다짐했습니다. 또 투수가 한 타석에 한 번쯤은 실투를 하게 마련인데 그 공을 내 타이밍에 맞추는 것이 핵심이라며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히는 단순한 접근법이 장타로 이어지고 있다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신인답지 않은 침착함과 꾸준한 활약으로 팀을 이끌고 있는 박찬형 선수. 그의 활약이 앞으로 롯데 자이언츠의 반등에 어떤 힘이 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올 시즌 후반기 들어 무려 12연패라는 충격적인 성적을 기록하면서 팀의 가을야구 진출 여부가 최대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KBO 리그 역사상 한 시즌에 12연패 이상을 기록한 뒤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팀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1987년 밀워키 브루어스가 시즌 초반 20승 3패라는 압도적인 성적으로 출발했지만 12연패에 발목을 잡히며 결국 지구 3위에 머물렀습니다. 이제 관건은 남은 22경기입니다. 롯데가 이른바 0%의 벽을 넘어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리기 위해서는 냉정하고 전략적인 경기 운영이 필수적입니다. LG를 상대로 4승 8패 2무, SSG를 상대로 5승 8패로 열세를 보였던 만큼 무조건적인 총력전보다는 효율적인 선수 기용이 요구됩니다. 승리 가능성이 낮은 경기에서는 체력을 아끼고 반드시 잡아야 하는 승부처에서는 주전 선수와 에이스를 집중 투입해 최대한 승수를 쌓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위권과 하위권 팀과의 맞대결이 포스트 시즌 경쟁의 열쇠가 될 전망입니다. 불펜 운용, 선발 로테이션, 타순 조정 등 세부적인 전략을 치밀하게 조율해야 하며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최소한의 체력 소모로 버티고 약팀을 상대로는 확실한 승리를 챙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롯데 자이언츠의 가을야구 성패는 총력전과 체력 관리의 균형에 달려 있습니다. 남은 22경기에서 이 승리 공식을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팀이 포스트 시즌 무대에 설 수 있을지를 가르는 결정적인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